오늘 나눌 혼의 양식 끼니 제목은 다스리는 자로 사는 삶 마이너스 믿음과 상상력으로 승리하기. 다스리는 자가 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이 와도 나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할 수 있다고 선포해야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따르면 아담의 범죄로 사망이 왕노릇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우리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망의 종노릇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오셨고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종이 아닌 왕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스리는 삶을 위해 중요한 도구 중 하나는 상상력입니다. 상상은 치유, 가정, 재정, 비전 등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될 수 있는 창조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삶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며 감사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거나 기도할 때 구체적인 그림을 그리며 시각화하면 말씀이 더 생생하게 기억되고 기도 응답이 빠르게 나타납니다. 잠들기 전 하루를 마무리하며 완벽하게 이루어진 일을 상상하고 감사 속에서 잠드는 것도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건강하게 사는 것도 다스리는 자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건강은 단순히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건강하기를 원하시며 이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 올 때 초반에 나는 아플 수 없다. 내 안에 죽음도 능가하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고 선포하며 거절해야 합니다. 건강을 완벽히 누리며 사는 길이 열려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다스리는 자는 몸, 생각, 감정을 다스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배 중 졸음이 오거나 물질적 인색함, 미움의 감정이 들 때 안 돼, 나는 종이 아니다라고 명령하며 다스려야 합니다. 타인의 말이나 행동에 흔들리지 않고 감정의 종노릇을 거절해야 합니다. 왕의 위치에서 싸우지 않고 명령하며 상황 위에 군림해야 합니다. 내 삶의 권세는 나에게 있으며 내가 다스리기로 결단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다스리는 자의 태도는 마음의 담대함에서 나옵니다. 상황 자체가 어려운 것보다 상황을 어렵게 보는 마음이 더 큰 문제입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도 두려움을 거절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고 상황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 가운데 있다고 선언하며 왕의 위치를 유지해야 합니다. 왕의 위치에 서서 마귀를 발 아래 두어야 합니다. 마귀의 어떤 영향도 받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모든 어둠과 속박에서 해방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생명은 모든 상황에서 승리하는 초월적인 능력을 가진 생명입니다. 우리는 예수 생명으로 태어난 다스리는 자로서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스리는 자로 사는 삶은 믿음과 상상력, 담대한 태도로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생명을 인식하고 상황과 환경 위에 서서 왕노릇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며 생명의 힘이